오늘은 강철 부대를 해보았다. 시작부터 누가 총기를 난사한다.
테스트 그 코스트 제로 줄.
어, 뭔 말하는지 모르겠다. 이대머리 말을 들어야 할 것 같다.
테스트 종료.
왜 네가 종료해?
끝이라고 적혀있어. 코코릉 삥뽕.
팔이 없는 디엇. 쿠쿠롱 빙뽕.
이상한 소리 하지 말고 초록선에서 이 멍청아. 규칙 알면 점프해.
규칙 읽으면 으아하하 알겠어?
점프해. 내가 이 세상을 지배하.
내가 점프맵 달인이야. 으하하. 내가 이제 왕이다. 으하하하.
자강부태를 사면 어떻게 된다?
님이 매니저 하셨잖아요, 그 사람.
좌절될 확률이 높다.
아니 뭔 저게 개똥 같은 소리야. 키키키키. 내가 다 죽여버리겠어. 난 탈주할 거야. 키키키키. 넌 죽어라. 키키키키. 넌 죽어라. 키키키키. 영창 갔어요. 살려줘요. 유유유유. 크아. 이런 멍청한 군대. 군인분들 화이팅 우훗.